헝그리앱TV.
드래곤 스탬프가 모바일게임 신장쟁패 삼국미인전을 정식으로 출시했습니다. 신장쟁패 삼국미인전은 현대 감각에 맞도록 재구성한 삼국지를 바탕으로 18명의 미녀 모델들이 등장하는 영웅카드를 수집해 강화 및 진화시킬 수 있는 육성 전략 게임인데요. 부대 진영, 병사 간의 상성 등 다양한 콘텐츠로 나만의 최강 군단을 육성해 최고의 자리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실사 모델의 신장을 얻기 위해 다양한 강화와 진화를 거치는 과정에서 모델의 이미지가 변화해 collecting 유저들을 만족시킬 뿐 아니라 무장훈련, 주성 시스템 및 다양한 퀘스트로 본격적인 육성 전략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.
네, 이제 실사 모델로 된 신장을 얻어서 이 모델들을 계속 강화, 진화하게 되면서 모델들이 다양한 포즈로 이게 점점 성장해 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무장을 강화하게 되면은 무장들 사이에, 군주들 사이에서도 이 영웅 가지고 PVP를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
특히 신장쟁패 삼국미인전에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모델들이 게임 내 삼국지의 영웅으로 실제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예명 아옳이로 활동 중인 VJ 겸 모델 김민영이 유비 캐릭터로, 프로야구 넥슨 히어로즈 배트걸로 사랑받는 이효주가 적벽대전의 영웅 주유로 등장하는 등 유저들이 더욱 반가워하고 있다고 하네요.
이미 기존에 여러 삼국지 게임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뭔가 이제 특화될 수 있는 컨텐츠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실제 실사 모델들을 삼국지 모델로 사용하게 되었고요. 이제 하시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.
이 같은 장점을 바탕으로 향후 다양한 오프라인 행사도 계획 중이라고 하는데요. 유비가 된 아옳이, 여포가 된 나나 등 collecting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본격 육성 전략 게임 신장쟁패 삼국미인전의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TV.